그렇다면 오늘도 최고의 스타 한 분이 자리해 주신다는 얘긴데 어떤 분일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네. 네.
디오 씨는 누군지 알고 계시죠?
저요?
네, 저희가 추측할 수 있게 <laughs> 이분을 음식에 비유해 주세요.
네. 음, 음식에 비유하자면 슈팅스타 같은 남자?
네. 아, 아이스크림 그 슈팅스타.
네. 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바로 자기소개 들어가 볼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슈퍼스타 엑소의 찬열입니다.
아,
<laughs>
네.
슈팅스타라고 했는데 잘못
네.
아, 슈팅스타인가요?
들으셨네요. 아, <laughs> 네, 네, 역시 잘못 들었네.
저도 들었습니다. 근데 전 슈퍼스타니까요. 아,
아,
네, 찬열 씨.
죄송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엑소 수호 디오의 심심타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심타 청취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죄송하지만 뭐라고요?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립니다.
인사, 인사.
네.
네, 안녕하세요. 엑소의 목소리를 맡고 있는, 그리고 리액션도 맡고 있는
네.
아,
엑소의 어, 해피바이러스 찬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참 많은 걸 맡고 계신데요. 찬열 씨.
네, 앞으로 더 많은 예, 많은 걸 맞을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찬열 씨.
네.
네, 방금 디오 씨가 찬열 씨를 아이스크림 슈팅스타에 비유해 드렸는데
네. 네.
네.
아, 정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굉장히 적절한 비유라고 생각합니다. 네.
굉장히 적절한 비유입니까?
네, 왜냐면 일단 그 아이스크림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네.
<laughs>
네, 제가 한번.
네,
네, 네, 네.
네.
그럼 찬열 씨가
<laughs>
아, 네.
생각하는 저희 두 디제이의 이미지는 어때요?
네. 저희는 어떤 음식이에요?
네.
어, 일단은 음식이라기보다 저를 아이스크림의 맛에 비유해 주셨으니까
<laughs> 저희도 아이스크림.
네.
저도 아이스크림 맛으로 비유하는 거
네,
네, 그러세요.
생각합니다.
그러세요.
네, 네, 네. 좋아요.
어, 일단 디오 씨는
네.
네.
어, 엄마는 외계인?
<laughs> 아, 예.
왜요? 이유, 이유가 뭔가요, 이유가?
아, 이유 안 들어도 알 것 같은데.
아, 이유요?
네.
<laughs> 네, 그냥 엄마는
아, 뭐, 좀 대충 알 것 같지 않아요, 디오 씨?
네, 알겠습니다.
외계인이라고. 예.
네, 엄마는 외계인이니까.
네, 저.